Pattern 46. Physical training. 자, 외국에선 보통 중고등학교, 초중고등학교 때 체육 과목을 PE, Physical Education 이렇게 말하는데요. 어쨌든 이번 패턴은 체육에 관한 이야기입니다. 절대 뭐뭐 하면 안 돼 라는 패턴으로 준비했고요. 이거 영어로 어떻게 해요? You must not이에요. 자, 패턴 45에서 you must까지 공부했죠? 반대말이 되겠네요. Not만 넣어주시면 you must not. 절대 뭐뭐 하면 안 돼가 되겠습니다.
You must not. You must not. You must not. You must not.